구매하시게 된 이유가 어떻게 되시나요?
그랜저 아이지랑 더 뉴 K7 중고차 업계에 있다 보니까 정비소 사장님들이 항상 하는 얘기가 똑같아요.
디젤이나 하이브리드 모델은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육 기통의 출력, 흔히 말하는 이제 십육 년식 라이트는 가장 큰 장점은 유류비, 괜히 택시로 많이 쓰이는 게 아니거든요.
단점은
고질병인데 하부에서 뭐 찌뿌덕 수리를 뭘 해야 되냐면 아, 아, 양카 이미지 충전에 대한 스트레스도 시동 꺼졌습니다.
고칠 수 있는 사이언스.
도넛형 튜브 탱크로 변경을 하는 순간.
형님들 안녕하세요, 한기사입니다. 디자인 기아라는 명성의 신호탄이었으며 그랜저와 경쟁 모델로서 굳건히 자리를 지켜줬었던 기아 자동차의 베스트셀링 준대형 세단, 바로 이 세대 올 뉴 K7입니다. 혁신적인 디자인과 풍부한 장점을 바탕으로 이 세대 K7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올 뉴 K7 차주분을 만나러 인천광역시에 도착했습니다. 가볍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남동구 거주하고 있고 올뉴 K7 차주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중고차 업계에 있는데 조준민 중고차라는 유튜브까지 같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했던 게 중고차 하시는 분들께서 과연 타시는 차는 어떤 차일까?
네네.
과연 이 차를 선택하신 이유가 뭔지 너무 궁금한데 좀 이따 말씀해 주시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이 차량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이 차는 이천십칠 년 시월 등록된 올뉴 K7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삼 점 영 LPI 중에서도 노블레스 등급에 있는 차량입니다. 일단 이 차량 추가 옵션이 굉장히 많은데 드라이브 와이즈부터 해서 스타일 패키지, 컴포트 패키지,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크릴 사운드와 유보 패키지, 추가로 파노라마 선루프와 around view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신차로 구매하신 건가요?
중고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구매는 언제 하신 건가요?
이천이십삼 년도 이월경쯤에 차량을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구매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차값만 천오백사십 정도 되어 있었고 부대비용 다 포함해서 한 천칠백육십만 원 정도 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현재 총 주행거리는 어떻게 되나요?
지금 십오만 육천팔백 킬로미터가량 주행했고요. 제가 이월경 가져올 때 당시는 십삼만 구천 킬로미터가량 탔던 차량을 가져왔었습니다.
그 전에 타시던 차는 어떤 차 타셨나요?
제가 군대 가기 전에 아버지한테 무쏘 물려받아서 타고 있었고요. 군대 갔다 와서 크루즈 타다가 제가 일 세대 K7 그거를 구매를 해서 또 타고 있었는데 아버지께서 체험엔을 안 타신다고 하셔갖고 그걸 다시 물려받고, 그 다음에 아이서티, 더 뉴 K7, 마지막으로 이제 넘어왔던 게 기름값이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휘발유의 기름값이.
케이 세븐이요. 네.
예, 너무 많이 들었어요. 제가 영업직이다 보니까 또 한 달에 한 칠십오, 팔십오만 원 정도 쓰다 보니까 잠깐 싸게 LPG 한번 타봐야겠다 해서 엔에프 소나타 트랜스폼 엘피지를 타고 있었습니다.
올 뉴 K 세븐을 구매하시게 된 이유가 어떻게 되시나요?
제가 일 세대 구형 K 세븐을 탔을 때 이칠공 모델 육 기통 모델을 탔었거든요. 디자인이면 디자인, 힘이면 힘, 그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갖고
K 세븐에 너무 마음에 들었었던 거네요.
어, 매력에 완전 빠졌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 나는 K 세븐 한번 더 타봐야겠다 해서 한번 약간 페리된 더 뉴 K 세븐으로 넘어갔는데, 그때는 이 점 사 모델을 탔었어요. 제가 이 점 사다 보니까 사 기통 모델이다 보니까 육 기통과 사 기통의 분명한 힘 차이가 또 있는 거예요.
음...
물론 디자인은 마음에 들었지만 그 힘 차이 때문에
그 엔진 회전 질감이면 여러 가지 차이가 굉장히 크죠.
어, 예, 그렇죠.
예.
아무래도 그 브이식스만의 중후함도 있는데 그걸 느끼지 못하니까 다시 그걸 느껴보고 싶은 마음에 올 뉴 K 세븐을 선택하게 됐는데, 또 이제 삼 점 삼 모델 휘발유도 있고 삼 점 영 휘발유 모델도 똑같은 브이식스란 말이죠. 근데 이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영업직이다 보니까 기름값을 한 달에 칠팔십만 원씩 쓰면서 영업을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번에는 아, LPG 브이식스 한번 타보자 하는 마음에 이 올 뉴 K 세븐 LPI 모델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차주님께서 이 차량 삼 점 영 LPI 모델을 구매를 하셨는데 디젤이나 하이브리드 모델은 고민 안 해보셨나요?
솔직히 디젤이나 하이브리드 고민을 안 해본 건 아니거든요. 근데 제 친동생이 에이치지 이백이십 디젤을 탔었어요. 근데 제가 그걸 몇 번 얻어갖고 타봤는데 그 디젤 특유의, 저는 그 소음에 굉장히 예민한 편이어갖고 특유의 소음도 싫었을 뿐더러, 제가 지금 이제 중고차 업계에 있다 보니까 차량 갖고 정비소도 많이 왔다 갔다 해보거든요. 그럼 정비소 사장님들이 항상 하는 얘기가 똑같아요. 디젤 차 관리하기 힘들다. 세단 디젤은 관리할 자신이 있으면 타야 된다.
음...
그래서 일단 디젤을 한번 거르게 되었고, 하이브리드도 고민을 해봤는데 요만한 옵션 나온 차가 한 대도 없었어요.
가격도 좀 비싸기도 한데 워낙 매물도 없나요?
맞습니다.
네.
매물도 너무 없기도 없고 찾다가 지쳤던 와중에 딱 LPG 한번 봐볼까 했는데 너무 꿀매물인 거예요. 금액도 그렇고. 그래서 이 차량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트림 구성이 다양한데 노블레스 트림을 선택하신 이유 있을까요?
일단은 가장 최상위에 있는 트림이기 때문에 이 노블레스 등급을 선택을 한 건데요. 이게 근데 약간 조금 의아한 게 장애인용으로만 나와요, 이 노블레스 등급이.
이 차량 검색해보면 디럭스, 럭셔리, 프레스티지 세 가지 트림밖에 검색이 안 되더라고요.
어, 맞아요.
네.
인터넷 어디를 뒤져봐도 LPG 올 뉴 K 세븐을 검색하면은 노블레스라는 트림이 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프레스티지에서 넣을 수 있는 옵션을 다 때려 넣었다. 근데 그런 차들을 이제 LPI 노블레스로 해서 출시가 됐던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실제로 중고차를 하면서 저도 궁금하니까 검색을 해본단 말이에요, 전산에서. 그러면은 대부분 다 이제 장애인용 등급으로만 들어갈 수 있는 트림으로 나오는 걸로 확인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차를 워낙 좋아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K 세븐 동호회도 가입을 해놨는데, 동호회에서 LPI 노블레스 업어왔습니다 하니까 다들 칭찬을 극찬을 엄청 해주시더라고요.
요 노블레스 가게 되면 거의 풀옵션에다가 옵션 다 때려박은 모델이고 개꿀 모델이기 때문에 요거 사셨으면 차 좀 잘 사셨다, 칭찬 일색인 거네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올 뉴 K 세븐과 동시에 구매를 고민했던 차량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랜저 아이지랑요, 소나타 디엠팔, 그리고 제가 키가 좀 큰 편이다 보니까 더 뉴 쏘렌토 차량도 살짝 고민을 했었는데, 일단 쏘렌토 같은 경우는 디젤이라 애초에 빠꾸를 쳐버렸고요. 디엠팔과 그랜저 아이지 올뉴 K7인데 그렇죠.
셋 다 엘피지였나요? 네.
엘피지로만 보고 있었습니다. 근데 디엠팔 같은 경우는 아쉽게도 육 기통이 아닙니다. 근데 저는 육 기통의 매력을 다시 느껴보고 싶었기 때문에 그것도 패스하고 아이지랑 올뉴 K7 좀 고민을 하던 중에 그랜저 아이지는 디자인이 조금 제가 느끼기엔 에이치지보다 좀 올드해 보였어요. 차라리 조금 더 세련됐고 내가 일 세대의 그 매력에서 헤어나오지 못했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이 올뉴 K7으로 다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올뉴 K7을 볼 때 이게 십육 년식부터 나온 차량이거든요. 근데 저는 십칠 년식 이상부터만 꼭 고집을 했었는데 그 이유가 너무 확실해요. 일단 가장 중요한 외형 디자인이 몇 개가 변경이 됐는데 십육 년식 헤드라이트와 십칠 년식 헤드라이트가 많이 바뀝니다. 흔히 말하는 이제 십육 년식 라이트는 헤드라이트 맨 안쪽에 이렇게 깜빡이 들어갔다고 해서 눈꽃 라이트라고 불리기도 하고, 요게 또 한 발짜리 할로겐이나 에이치아이디 들어간 것보단 그래도 세 발짜리 엘이디 헤드램프 들어간 걸 저는 선호했기 때문에 십칠 년식 이상을 보게 되었고, 또 두 번째로 외형에서 살짝 변경된 게 사이드미러 하단부에 크롬이 들어갑니다. 요것도 십칠 년식 사월부터 들어가요. 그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주요 안전사양 옵션이 하나가 변경이 됐어요. 바로 차선 이탈 감지기가 들어가 있는 차종인데, 차선 이탈 감지기에도 이제 십칠 년식 이상부터 들어오게 되면 차로 이탈 방지 보조라고 해서요, 차로 유지를 해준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많이 변경된 게 있기 때문에 십칠 년식을 고르게 되었습니다.
올뉴 K7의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제가 구매 이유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육 기통의 출력, 요게 굉장히 마음에 드는 편입니다. 제가 그 더 뉴 K7 사 기통도 타봤고 똑같은 엘피지 육 기통은 아니지만 엔에프 소나타 엘피지도 타봤을 때 같은 가스여도 확실히 다른, 그리고 사 기통과 육 기통만의 확실한 그런 차이점은 있는 것 같아요.
이 차량은 삼천 씨씨 육 기통 자연흡기 그리고 이백삼십오 마력에 이십팔 점 육 토크를 자랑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 뭐 시내 주행하시는 데 있어서는 전혀 부족함 없으실 것 같아요. 또 다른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단연 디자인을 일 순위로 뽑고 싶은데요. 제가 일 세대부터 K7 디자인의 매력에 빠져갖고 헤어나오질 못하고 있는데 올뉴 K7 디자인 같은 경우는 그릴 부분 그리고 라이트에 있는 Z자의 깜빡이, 그 디자인의 매력에 빠져서 헤어나오질 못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요 세로 형태의 호랑이코 그릴이 굉장히 좀 고급진 느낌을 자아내는 것 같은데 마세라티의 그릴을 보는 것 같기도 한 느낌이 살짝 있거든요.
에? 어 잠깐만요. 마, 마요? 마세라티요?
그리고 측면부 보시게 되면 준대형 세단의 와이드한 차체 크기를 뽐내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 차주님, 이 차량의 휠은 몇 인치 휠인가요?
십팔 인치 휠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부에서 후면부로 올라갈수록 약간 좀 살짝 올라가는 이 캐릭터 라인 포인트가 있으면서 C필렛 쪽 유리가 약간 육 세대 마세라티 콰트로포르테
마세... 또요? 또?
또요?
제가 마세라티 좋아합니다. 그리고 후면부에도 전면부와 동일하게 Z자 형태의 엘이디 테일 램프와 중간에 이어진 일자형의 크롬 포인트도 굉장히 인상 깊고요. 하단부에 있는 듀얼 머플러의 안정감이 이 차량의 준대형 세단이라는 고급진 안정감을 조금 더 배가를 시켜주는 것 같아요.
또 다른 장점으로는 가장 큰 장점은 유류비, 그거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도로에서는 제 체감상 육 정도 나오는 것 같고, 고속도로에선 저는 항상 스마트 크루즈를 켜고 다니거든요. 그랬을 때 한 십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럼 차주님께서 평소에 운전 스타일은 어떤 편이세요?
저는 천천히 느긋하게 다니는 걸 좋아합니다.
그러면 평소에 어떤 모드로 주행을 하시는 편이세요?
이 차량 주행 모드는 에코와 노멀, 스포츠 요 세 가지 모드가 있는데, 에코 모드는 뭐랄까 약간 알피엠을 좀 잡는 듯한 어, 네, 그런 느낌이 나고, 스포츠 모드는 알피엠만 올라가요.
약간 못 가게 잡죠? 네.
<laughs> 속도는 안 올라가는데 알피엠만 올라가서 전 노멀 모드로 편안하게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차주님께서 일반 공도랑 고속도로 항속주행 운행 비율은 몇 대 몇 정도 될까요?
오 대 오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일반 공도랑 고속도로 항속 주행을 했을 때 복합 평균 연비는 몇 정도라고 볼 수 있을까요?
대략적으로 팔 점 오에서 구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유를 하는 습관은 딱 앵꼬 들어왔을 때 기준으로 바로 충전소를 들어가는데, 충전소 리터당 구백삼십팔 원 기준 오만 원 주유하면 거의 가득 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완전 가득 가스를 충전했을 때 총 주행하는 거리는 몇 킬로 정도라고 볼 수 있을까요?
이 차량이 뭐 주행 가는 거리가 뜨지는 않지만 제가 평균적으로 출퇴근하면서 출장 왔다 갔다 했을 때 한 삼백삼십 킬로미터 정도 가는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장점으로는 잔고장이 없다는 거, 그건 진짜 큰 장점 같아요. 택시로 쓰이는 차들이 괜히 택시로 많이 쓰이는 게 아니거든요. 그만큼 잔고장 없이 튼튼한 차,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택시로 많이 돌아다니는 것 자체부터가 그 차량의 powertrain이 검증이 됐다라는 것을 조금 방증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 실외 디자인과 더불어서 실내 디자인도 마음에 드시나요?
마음에 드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들이 몇 개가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저는 이 우드 포인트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아, 이게 그래서 사바사인 것 같아요.
조금 올드해 보일 수도 있지 않나요?
저는 좋아요.
네.
이 우드의 아래쪽에 아날로그 시계 들어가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딱 실내를 봤을 때 이 준대형 세단만의 묵직한 느낌을 전해주는 것 같은데요. 기본 트림 가게 되면 삼 점 오 인치 모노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가 적용이 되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칠 인치 칼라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가 시인성 좋게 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각종 정보를 포함하고 있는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정보 또한 풍부하게 들어가 있으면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팔 인치 내비게이션이 굉장히 시인성 좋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기본 가게 되면 스피커가 여덟 개의 스피커가 들어가 있는 오디오가 들어가 있지만 이 차량은 크릴 사운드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열두 개의 스피커가 들어가 있거든요. 이 사운드도 만족하시나요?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사운드 때문에 요걸 선택한 것도 없지 않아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마지막 활용점정으로 이 파노라마 썬루프의 개방감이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또 다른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승차감을 뽑을 수가 있겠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삼 점 영이랑 삼 점 삼 휘발유랑 고민을 솔직히 안 해본 건 아닌데, 아무래도 그 삼 점 영과 삼 점 삼 휘발유들은 엘피지보단 출력이 높아요. 그래서 악셀레이터를 살짝 살짝씩만 밟아도 뭐랄까 차가 너무 가볍게 통통 튀어나가는 느낌? 그런데 요 삼 점 영 엘피지 모델은 출력이 좀 낮아갖고 준대형만의 묵직함을 살린 중후함 주행 질감이지 않을까.
그러면 이 차량은 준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이런 실내 공간도 마음에 드시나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이제 디엠팔을 고민을 뺐던 이유 중 또 다른 하나가 공간인데, 제 키가 큰 편이라 시트를 뒤로 다 밀고 운전을 하면 제 뒤에 아무도 못 앉아요. 근데 이 차량은 뒤에 그래도 사람은 앉을 수 있다. 그래서 legroom부터 해서 뭐 공간감은 전혀 부족함이 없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점은 아무래도 중고차 가성비죠. 제가 또 중고차 업종에 있는 사람으로서 옵션이 어떤 걸 들어갔을 때 어떤 차가 좋다라는 거를 어느 정도는 이제 일반인분들보다는 조금 더 아는 편인데, 요 정도 옵션을 갖고 있는 준대형 세단인데 엘피지에 저렴한 유류비까지 겹쳐졌음에도 불구하고 브이식스, 그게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
사실 이 중고차 업계에 계시는, 중고차 업에서 일을 하시는 차주님께서 선택하셨다는 것만으로도 이 차량 가성비는 어느 누구 하나 태클 걸 수 없어요.
그렇죠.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laughs> 올뉴 케이 세븐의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K7 그랜저 이런 대형 세단들의 고질병인데 하부 소음인 것 같아요. 하부에서 뭐 찌뿌덕 찌뿌덕 하는, 달그락 달그락 하는 그런 소리가 꼭 나거든요, 겨울철만 되면. 근데 이게 또 고쳐도 내년이 되면 또 납니다. 심지어 저도 이월에 이 차량 갖고 올 때 한번 교체를 했어요. 소리가 났길래. 근데 이번 연도 겨울에 약간 추워지기 시작하니까 또 납니다.
이 친구 추위를 많이 타네요.
아, 벌벌 떨더라고요, 같이.
<laughs> 하부 소음을 개선할 수 있는, 고칠 수 있는 뭐 방법이나 금액은 뭐 어떻게 되나요?
<laughs> 정비소마다 금액별 약간 차이는 조금 상이할 수는 있겠지만, 일단 케이 세븐의 하체 소음을 수리를 뭘 해야 되냐면, 앞쪽 같은 경우에는 찌뿌덕거린다, 뭐 방지턱 넘을 때 소리가 난다 하면 upper arm과 lower arm 이렇게 두 가지를 교환하시면 되고, 달그락거리는 소리가 나면 활대링크까지 추가로 교체하면 좋은데, 보통 앞쪽에 양쪽 다 교환하는데 사십에서 오십만 원 사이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음.
뒤쪽에도 찌뿌덕 소리가 날 때가 있거든요. 뒤쪽 같은 경우는 assist arm 이거 딱 한 개인데 요거는 양쪽 다 했을 때 한 이십에서 삼십 사이 그 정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차주님께서 중고차 업계에 계시다 보니까 이런 디테일들은 확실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정비소마다 차이는 있을 수 있다는 점, 그리고 꼭 굳이 다 교환을 안 해도 되면 그 중에 한 가지 부품만 교환을 해도 된다는 점, 그것까지는 꼭 알고 가시는 게 가장 좋죠.
그리고 차주님 그 고질병과 더불어서 이 엠디피에스, 이 핸들 쪽에 약간의 뭐 소음이 있다, 그런 고질병이 있다고 하는데 차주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음... 조향 쪽인데 엠디피에스가 나갔을 때가 있고 카플링이 나갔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핸들을 돌렸을 때 살짝만 돌려도 딸깍딸깍 거린다면 카플링 교환하시면 되고, 코너를 완전히 돌 때 소음이 올라온다 하면은 이제 오무기어 쪽, 그쪽을 교환을 하시면 된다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엠디피에스 이제 뭐 오무기어 그런 것들 수리하실 때 보면은 등속 조인트가 같이 보여요. 꼭 운전석 쪽만 등속 조인트가 터지더라고요. 이 차도 그랬어요, 갖고 왔을 때.
음.
그래서 얘도 운전석은 등속 조인트를 교환을 했어요. 그런 고질병이 있다는 거 정도는 확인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주님 그 고질병과 더불어서 올뉴 케이 세븐의 내비게이션이 약간 아쉽다, 부족하고 허접하다 얘기가 많은 것 같은데,
음. 내비게이션이 이 차량에 유보가 있는 차가 있고 없는 차가 있는데, 솔직히 내비게이션 자체는 저도 순정 내비를 쓰고 다니고 좋거든요. 근데 유보가 있으면 불편해요. 유보가 있는 차량들은 뭐 공조 버튼을 눌러도 느리고 내비게이션을 터치하려 해도 느리고 답답해 속 터져 죽습니다, 이거.
네.
그래서 내비 자체는 좋으나 반응 속도가 느려갖고 저희 한국인들 특성상 요거는 조금 거시기 하지 않나. 근데 또 제가 이제 중고차 업계에 있다 보니까 아, 내 거만 느린가? 해갖고 유보 없는 거를 한번 가봤어요.
굉장히 빠릅니다, 걔네들은. 그런 차이점이 약간은 있다.
근데 제가 눌러봐도 반응이 되게 느려요.
한 박자씩 느립니다, 꼭. 그냥 누르는 것도 느린데 온도 바꾸려고 하면은 돌렸는데 내려가질 않습니다.
어? 뭐예요?
텔레포트 합니다, 혼자.
느려봤자 얼마겠어라고 했는데 이거 온도 왔다 갔다 다이얼 돌렸는데 돌리고 한 이 초 있다가 켜지네.
이거는 유보 있으신 분들이 모두 겪는 불편함일 거예요.
좀 죄송한데 케이 세븐의 가장 치명적인 단점 중에 하나가 양 사이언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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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카 이미지?
아닐까요? 양카이미지?
한 기사님 처음에 저 만나셨을 때 앞쪽에 저 기아 순정 마크 있었잖아요.
어, 엠블럼 순정이어서 반가웠어요. 네.
이거 원래 브렌톤이었어요. 그거 제가 다 순정으로 바꾼 겁니다.
애초에 <laughs> 엠블럼이 브렌톤 박혀있던 차예요?
예, 뒤쪽에도 심지어.
케이 세븐과 이 브렌톤 엠블럼의 조합은 거의 과학이에요.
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그랜저 아이지 브렌톤 박힌 차 한 번도 못 봤거든요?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기정사실입니다. 안고 가야 됩니다.
또 다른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엘피지 차량인데 이 차량의 단점은 확실합니다. 주행 가능 거리, 평균 연비 이런 게 뜨질 않아요, 계기판에. 그래서 뭐 기름 없을 때마다 불안해 죽겠고, 내가 얼마나 달렸는지, 내가 뭐 가득 넣고 얼마나 탄지 직접 계산을 다 해봐야 됩니다. 그런 불편함이 너무 많습니다, 이게.
심지어 이 K 세븐 가격표를 보시잖아요? 주행 가능 거리, 평균 연비, 순간 연비는 표시 기능이 없다라고 대놓고 명시가 돼 있어요.
차값이 차값인데 그런 거 하나 표시 안 해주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항상 하고 다닙니다.
그 차주 혹시 르노 코리아, 르노 삼성 자동차는?
아, 걔네들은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죠.
아, 근데 현기는 정비소 가면 그런 말이 있어요. 현기는 국산차, 르상시는 외제차. 외제니까 해준 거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정신승리 한번 해보시죠.
아, 네.
<laughs> 그래서 제 채널에 최근에 출연해주셨던 큐엠식스 엘피이 차량도 주행 가능 거리도 나오고 평균 연비도 표시가 됐었습니다.
<laughs> 아, 그거 보고 진짜 부러웠습니다.
또 다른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약간 앞에 거랑 비슷한 거긴 한데 주행 가능 거리가 안 뜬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충전에 대한 스트레스도 어마무시해요. 실제로 휘발유나 디젤차들 앵꼬불 들어오면 뭐 삼십 킬로미터는가 오십 킬로미터는가 이런 얘기들도 있고.
아무리 바닥이어도.
맞아요. 근데 가스차는 <laughs> 앵꼬불 들어오면 끝입니다. 바로 충전소 찾으려고 이러고 눈에 불을 뜨고 다녀야 돼요. 제가 실제로 그래서 고속도로에 서해대교에 횡단도 휴게소 조금 지나서 있는데 앵꼬불이 들어왔어요. 근데 다음 휴게소가 삼십팔 킬로미터래요. 가다가 시동 꺼졌습니다. 그래서 긴급 출동 불러서 간 기억도 있습니다.
아, 실제로 길바닥에 진짜 멈춰 서 계셨던 거예요?
네, 고속도로에서 갑자기 시동 꺼지길래 급하게 비상등 넣고 갓길로 빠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약간 어이가 없는 게 휘발유 주유소 가득 넣어주세요 가득 넣어주고 디젤 가득 넣어주세요 가득 넣어주면은 게이지가 끝까지 가득 차 있거든요. 근데 가스차는 가득 넣어주세요 해서 가득 넣었어요. 그래서 시동을 걸었어. 그러면 끝까지 안 가 있어요. 게이지가 조금 떨어져 있어요. 반칸 정도.
가뜩이나 주행거리 얼마나 남았는지 표시도 안 되는데 백 퍼센트 가득 충전도 안 된다.
네, 가득 넣지도 말래요.
안전상의 이유로 백 퍼센트 충전을 안 시켜주는 것 같아요. 또 다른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엘피지만의 단점인데 트렁크 공간인 것 같아요. 트렁크 쪽에 뒤쪽에 가스탱크가 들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이 일반 똑같은 K7 비교했을 때 절반 정도밖에 사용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디 여행을 가려고 그래도 신발 몇 켤레 넣거나 짐 조금만 넣으면 후딱 끝나버려요. 그게 조금 단점 같습니다. 또 아무래도 제가 또 중고차 파는 사람이다 보니 제가 타고 있는 차도 엘피지기도 해서 또 궁금하신 분들도 계시기도 해서 제가 많이 알아봤는데, 가스 탱크를 도넛형 튜브 탱크로 변경은 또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요거를 변경을 하는 순간 충전 속도가 엄청 느려지고요. 기존 탱크 용량이 팔십오 리터에서 변경을 하는 순간 칠십육 리터까지 떨어집니다. 그럼 이러면은 솔직히 가뜩이나 많이 못 넣는데 <laughs> 많이 못 가는데 이걸 왜 바꾸겠나 하는 생각에 저는 그냥 그대로 타고 있습니다.
이 차량 올 뉴 K 세븐에서 페이스리프트된 모델인 K seven 프리미어 LPG 모델까지도 가스탱크에서 도넛형 bombe로 바꿔주질 않았거든요. 근데 이 경쟁 모델인 그랜저 아이지 같은 경우는 페이스리프트가 되게 되면서 더 뉴 그랜저 아이지로 가면서 그때는 도넛형 bombe로 넣어줬거든요.
아주 중요한 정보인 것 같습니다.
올 뉴 K 세븐의 한 달 유지비는 어떻게 될까요?
저 같은 경우는 자차 포함해서 일 년 보험료를 백오십팔만 원 냈거든요. 그리고 엔진오일 같은 경우는 제가 오토큐 가서 교환하진 않고요. 제가 따로 사설 공업사로 가서 교환을 하고 있고, 반년에 한 번씩 꼬박꼬박 하고 있는데 교환할 때마다 십이만 원 정도 오일값 내고 있습니다. 유류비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 공도 오, 고속도로 오 이렇게 오 대 오 비율로 했을 때 복합연비가 한 팔 점 오에서 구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 그리고 보통 제가 주유하는 습관은 앵꼬불 들어왔을 때 충전소를 가는데 리터당 구백삼십팔 원 기준으로 오만 원 정도 넣으면 가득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게 가득 충전을 넣었을 때 총 주행 가능 거리가 최소 이백팔십에서 최대 삼백삼십 킬로미터까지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솔직히 저는 이제 새 거를 좀 다 아까워하는 편이어서 중고로 트레이 짱짱하게 남고 연식 얼마 안 된 거 잘 골라갖고 한 짝당 칠만 원씩 이십팔만 원에 교환을 다 했습니다.
올뉴 K 세븐을 구매하신 걸 후회하시진 않나요?
후회한 적은 사갖고 와서 단 한 번도 한 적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제가 중고차를 하다 보니까 음 중고차 구매 꿀팁보단 올뉴 K seven 구매 꿀팁 말씀드리겠습니다.
중고차 구매하실 때 꿀팁 뭐가 있을까요?
일단은 휘발유인지 디젤인지 엘피아이인지 하이브리드인지 이 연료를 가장 먼저 정하셔야 되고요. 휘발유 삼 점 삼 모델 같은 경우랑 디젤 이 점 이 모델 같은 경우는 팔 단 미션 공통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휘발유에서도 이 점 사와 삼 점 영 모델들은 십칠 년도 십이월 이후 등록이어야지만 팔 단 미션이 들어가거든요. 그거는 꼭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미션뿐만 아니라 제가 십칠 년식 이후를 고른 이유는 헤드램프 그리고 사이드미러의 크롬 이 정도가 있는데, 또 실내 디자인도 한 가지가 바뀐 것들이 있는 게 삼 점 삼 모델과 하이브리드 모델에서는 양문형 이 armrest 공간이, 이게 휘발유 삼 점 삼 모델이 아닐 경우에는 십구 년식에만 적용이 되어 있다는 것까지 참고해 주시면 가장 좋을 것 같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고질병들 있잖아요. 하다못해 딜러한테 이제 방지턱 한 번만 넘게 해주세요 하셔갖고 직접 소음 체크 해보시는 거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한기사님 채널을 사천 명대 한 대략 이 년 전쯤? 그때쯤부터 보고 있었는데 같이 촬영하고 제 차를 알려드릴 수 있게 되어서 굉장히 영광이었고, 그리고 제가 지금 조준민 중고차라는 유튜브 채널명으로 유튜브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한기사님 채널 보고 연락 주셨다고 하시면 하다못해 최소한의 오일류 서비스라든지 시운전 테스트 평소보다 더 꼼꼼하게 하는 거는 제가 좀 약속을 드리고 하자 처리까지 완벽하게 하는 걸로 양심 약속하겠습니다.
요거 확실해 주셔야 돼요.
네, 약속하겠습니다.
<laughs> 구독과 좋아요 살포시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차주인터뷰 촬영을 위해 전국 방방곡곡 가고 있으니 아래에 있는 메일 주소로 출연 신청 부탁드리고요. 형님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